한국에서도 그걸 미국에서 유행을 하면 받아줬고, 근데 지금 미국도 브루노 마스가 천하인 세상이야.
네.
근데 한국에서 그게 들리겠냐고. 옛날 그 메탈리카도 이제는 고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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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렇다면은 우- 우리가 경제적인 논리를 떠나서 왜 사람들은 점점 락 음악을 안 듣게 됐을까요?
음. 아, 내가 그 얘기를 하잖아.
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엘리트, 엘리트주의이기 때문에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 우리나라가. 근데 다 그동안 있어왔던 종류의 음악이야.
네.
랩 메탈마저도 이- 그동안 있어왔던 음악이야. 그게 최신의 락, 락의 씬이었는데, 메탈 쪽에서는, 락 쪽에서는
음.
음.
이것마저도 되게 고리타분하게 들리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엘리트주의 때문에 그냥 빠르, 빠르고 가장 지금 핫한 것만 찾다 보니 한국이 더 어, 안 보이면은 더 어, 안 한다는 얘기지.
그치. 그치. 눈앞에 안 보이면은 잊어버리고 그거를 계속 가지고 있고 그러면 되게 이상한 애들이네.
지금 우리나라가 쇼미더머니가 최고의 최고의 엔터테이머, 엔터테이너의 지금 프로예요.
어. 아직도 저거 하고 있어? 음. 음.
지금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거는 당연한 결과라고 봐요, 저는.
근데 락도
노래 한번 띡 하고 나와가지고 마미손이 있는데 마미손이 확 떴어요.
음.
그런 거예요.
락.
거기서 싸우잖아, 또 애들끼리. 얼마나 재밌어, 구도가.
야, 근데 진짜 정말 디스전은 만약에 헤비메탈로 디스하면은 락이 한 백 배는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살인하잖아. 블랙메탈은 살인하잖아.
<laughs>
죽이잖아, 아예.
<laughs> 그래서 막 래퍼들 막 서로 마이크 들고 막 니네 엄마가 어쩌고 막 이런 거 하잖아.
아니 그리고 래퍼의 랩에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런데 랩의 기본 정신은 흑갱들 간의 전쟁이에요.
아, 기본이.
예.
사실은 아, 기본이 동양 애들이나 얼굴 금목걸이 메고 그거 스웩 그거 흉내내는 거지. 원래 그거 맞고 메탈에서도 그런 그런 구도가 있었고 밴드 간에.
있었죠.
방식 자체가
근데 그거 역시도 제가 아까 말한 거대한 모수가 있었기 때문에 걔네들끼리
음,
그렇지.
뭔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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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thrash 누구는 뭐 무슨 메탈 무슨 누구 여기는 이제 남부 힙합 어디 힙합 걔네들이 다 해가지고 그런 이제 대결 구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거랑 우리나라는 거기에서 어 쟤네들이 그런 거 하네 딱 가져와 가지고 어
한 가지 더. 어, 여기서 한 가지 더. 락은 굉장히 잘 나가는 밴드 건스앤로지스나 메탈리카 빼놓고는 어, 뭐라 그러지? 셀럽 활동을 하는 사람이 우리를 못- 보지를 못했어요.
음.
근데 만약 힙합을 하잖아요? 힙합을 하면은 스포츠카가 열 대씩이야.
<laughs>
음,
아티스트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냄비 근성이 강하고 엘리트주의가 만연한 사회잖아요. 우리나라가 특히나. 그걸 뭘 받아들이겠어, 젊은이들이. 그렇지.
번쩍번쩍하고 어 그래
번쩍번쩍하고 블링블링하고 돈 되는 걸 받아들이겠지.
음.
난 그거 굉장히 나는 그게 주요하다고 봐요.
예.
그리고 약간 그 그게 있는 것 같아.
랩이나 발라드나 댄스는 내가 해봐야지 할 때 방법이 되게 쉬워요. 혼자 방구석에서 하기 너무 좋아.
음.
테크닉적이지가 않지.
에, 그냥 랩을 해야겠다 하면은 어느 정도 수준 뭐 도끼나 뭐, 뭐 그런 호미 가래 뭐 이런 애들 <laughs>
락보다는.
예, 예.
오함마 오함마 이런 애들 정도 수준으로 하려면은 정말 잘해야 되지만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아, 아, 아.
그래도 시작할 수 있을 그 바운더리가 낮다.
좀만 연습하면 예. 아 솔직히 뭐 우리가 우리가 완전 랩알못이지만 진짜 멋 빠지게 연습 한 달만 하면 어느 정도 비트는 맞출 거 아니에요.
진입장벽. 음.
당연하지.
그런데 어 분, <laughs> 박자 벌써 구려.
내 옆에서 이게 붐박 이거 해줄 수 있어. 예. 어, 붐박.
분박 뭐니? 분발이 분박.
근데 이제 밴드를 하려면 일단 기타를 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기타.
어.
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죽도록 랩을 연습해서 뭐 뭐 오십 센트 정도 할 수 있다 치면은 근데 아무리 죽도록 연습해도 우리가 프레디 머큐리만큼 노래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
그런 차이가 있는 거야. 우리가 진짜 죽도록 연습해도 프레디 머큐리만큼 안 돼, 기타도. 그러니까 이제 안 하게 되는 건다는 거지. 내가 하고 싶은 욕구가 쓰러진다는 거지.
장인정신의 스피릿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는 것이.
그럼 드럼 어디서 칠 거야? 교회 갈 거야?
예. 그리고 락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 그 악기 부심 이거 있어요.
그, 그리고 락음악을, 응.
악기 부심.
있어요.
거기다가 락음악을 하려면요, 각 파트별로요, 능력이 뛰어나야 돼요.
음.
예.
뛰어나야 돼요. 근데
그래도 그나마 그거 보일까 말까야 시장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락은 최소 세 명이 모여야 돼요.
예.
그래 애들 모으려면 힘들고 또 늦게 오고 막 카톡으로 미안해 나 지금 출발했어 했는데 쳐 자고 있고 이게
아무리 이런 게 무슨 뭐 그 장비의 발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작품을 뭐 원맨 밴드로 마치 나인 인치 네일스처럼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쳐도 그거 무대에 내, 내놓으려고 하는데 한 사람에서 혼자 치고 이제 북, 약장수처럼 북치고 장구치고 이거 할 수는 없거든요.
음.
일단 장비를 저기 뭐죠, 옮기는 거 자체도 트럭이 와야 돼요.
예, 예.
아, 맞아요.
밴드가 이동을 하려면은.
용달 아저씨 또 트럭 졸라 짜증내요. <laughs> 오셔서
그리고 비효율적이죠.
음.
무겁다고.
또 비효율적이에요.
어. 장소 연습하는 장소도 진짜 없고 돈이 들고.
예.
자, 여기서 제가 그 화두 하나만 조금, 조금만 거 하나만 더 던질게요.
좋아 좋아. 어.
그러면은 그런 이제 악기의 장인이나 그러니까 악기의 그런 이제 그 스피릿이 들어갈 수 있, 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락 그 다 사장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무너지는 게 락이라면은 그러면 클래식 공연장은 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고 그럴까?
음. 클래식은
아, 얘기 먼저 해.
아,
그 상류 사회로 가는 디딤돌 같은 느낌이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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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있어 보여. 우리가 어디서 음악회를 보러 갈래? 이거랑 홍대 클럽에 락 발러 갈래?
응,
이거 했을 때 예술의 전당도 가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응, 그렇지, 그렇지,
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클래식은 명맥이 유지될 수밖에 없는데다가 클래식은 또
그렇지.
기본적인 흥행의 그 층이 있어요.
그리고 또 세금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클래식에는 각 시립 교향단, 악단, 뭐 구립, 도립, 뭐
음,
굉장히 뭐라 그러지?
역시나 돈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음, 음.
어, 나라 돈을 나라 돈으로 운영이 되니까 그거는 어떻게든 굴러가는데
그거는 마치 각 나라의 축구팀이 있듯이 어떤 국기
그러니까
음,
같은 게 돼버렸어요.
만약에 뭐 경상 도립 락밴드
음.
아이, 이상하지.
<laughs> 그래서 예를 들어 어, 뭐 전남 영
<laughs> 이상하지. 어, 음,
아니 근데 이게 저기 전통으로 되면은
할 수 있지.
음, 음.
전통으로 되면 자 시카고를 대표하는 락 밴드 있어 보이잖아.
그리고 뭐 아니 뭐 전라도 예를 들어
시애틀을 대표하는 락 밴드 있어 보이잖아. 돼요. 근데
안 될 거 없다고 봐. 예를 들어서 뭐 전라도 뭐 어디야 뭐,
전주 시립교향악단 실력이 좋으면 사람들이 서울 뭐 문화 중심의 그건 서울이지만 야 실력은 역시 전주다.
응.
막 이런 식의 되는 것처럼.
왜 꼭 클래식에만 돈을 쓰냐는 거야. 전라도 도의 입장에서도 완전 뭐 능지처참 이런 <laughs> 밴드 만들어가지고 뭐 꼬막스들 뭐 이런 밴드 만들어서 이제 할 수도 있는데 안 돼, 락은
<laughs> 예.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이 벌써 이게 다 카테고리가 돼 있잖아.
안 해주잖아요.
예.
대학교까지. 그러니까 그, 그 바운더리가 탄, 탄탄한 거야.
아, 아, 그만큼 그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거를 우리가 넘을 수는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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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도 있고, 어, 어,
예.
그쵸.
그리고 따지고 가보면 몇방, 몇백 년 전에 그렇게 이제 무슨 뭐 앙상블이니 그렇게 시도했었던 것들도
파도 있고. 그렇지. 그러니까 종교랑 비슷하다고 보면 또 될 것 같아요. 그, 그, 그 부분은.
아휴, 또 나왔다, 또 종교.
그 부분은 그냥, 그냥 쭉 내려온 그냥 유래.
네, 예. 음. <laughs> 아무튼 한 이삼백 년 전에도 그렇게 이제 그 고고히 음악을 연주하고 그러니까 지금의 락밴드처럼 뭐 민, 그 상류 그거를 떠나가지고 이렇게 뭐 낭만주의가 또 사조가 생겨난 것처럼 그 클래식에서도 그 뭐 헛간에서 사람 모아가지고 했었던 것처럼 그런 수많은 그 역사와 전통과 역, 역사들이 있어 왔기 때문에 명맥이 유지됐었던 게 있고 사실 우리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게 아니었음에도
맞아요. 음.
아, 그리고 대학교가 있잖아요.
불구하고 예.
교육이 있잖아. 교육 시스템.
있, 있으니까 예.
시스템이 있잖아, 우리나라에.
저 우리나라는 뭐 실용음악 학과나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은
어.
아, 그런 건 나
있지만,
너무 냄비성으로 이게 지금 내 친구도 내 친구 중에서도 실용음악 그 교수 강사 있지만 실업자 됐어요.
음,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진짜로. 어.
요새는 좀 할만할 텐데.
참혹해, 참혹해, 참혹해.
아니야. 참혹해요.
보컬만 좀 살아남겠다. 그죠?
아이 대학교 힙합 학과가 있어.
아유, <laughs> 진짜.
예. 근데 거기는 정원이 창대, 찬대요.
나쁘다고 할 수 없는
어.
근데 작곡과 안 들어가요. 이게 없애. 대학교에서도 빡 했다가 지금 될만하, 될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잖아. 이미 늦었어. 이제, 이제 이미 없어, 수요가요.
힙합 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 힙합은 웬만큼 연습하면 찍어내서 만들기가 좀 좋대요.
에,
솔직히
그렇지.
어,
힙합이 정말 쉽고 편안하게 만만하냐고 물어보면 맞대.
카오스 패드 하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으니까.
예. 근데 만약에 진짜 무슨 뭐 발라드를 만들어야겠다, 뭐 뭐 락, 뭐 헤비메탈 만들어야 되면 뭐 기본으로 뭐 시창청은 뭐 화성학 정도는 해야 되니까 코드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접근이 좀 어렵죠.
아, 그럼요.
음,
아, 그리고 나는 그 클래식 쪽보다는 난 뮤지컬 쪽을 난 이야기하고 싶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왜냐면 데이트하다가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락 공연장 갈래?
아니요, 이게, 이게 하, 거기까지 하시고.
어, 어. 락 공연장 갈래? 뮤지컬 보러 갈래?
음.
옥주현 나오는 뮤지컬 보러 가요, 여자분들.
그렇지.
그치.
왜냐면 또 뮤지컬 또 그 회관을 가려면은 다 꽤 큰 홀에서 해요.
음.
그리고 옷도 꽤 갖춰 입고 와요. 정장 입고 오고 우아하거든.
그렇죠. 쪼리 신고 하지 않지.
그거 공연 끝나면은 저기 어디 홍대나 신촌에서 공연 끝나고 이 뭐야 돼지 껍데기에 소주 먹는 게 아니라 뮤지컬 보고 나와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뮤지컬을 보고 나오면은 스파게티 먹을 수 있거든.
음. 어, 돼지 껍데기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수요가 어느 쪽이냐 이거지.
거기 플러스 알파 뭔지 아세요?
음, 뭐지?
인증샷 찍기가 좋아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말씀하신 코스가.
이, 또 인스타에 올릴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블링블링하고 있어 보이거든.
음, 음.
블링블링하고 있어 보여.
예.
어, 맞아.
자,
그래서 뭐 우리나라가 앞으로 락이 부흥을 할 수가 있을까요, 다시? 나는 솔직히 퀸 사태만 보면 조금, 음, 퀸 사태, 퀸 사태야 진짜.
퀸 사태! 사태야, 사태야, 이거는. 예.
퀸 사태만 봤을 때는 조금 더 영민하게 우리나라 밴드들이 움직여진 준다면, 어, 나는 우리나라, 어, 어, 그, 그, 아까 소위 얘기한 물타기라는 게 또 너무나 잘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한번 뭔가 물을 딱 타주면 되는데, 지금 내 그래서 나 아는 락밴드 누구한테도 전화해가지고 니네 좀 한번
예. 네.
음.
tribute 한번 해봐라 퀸. 안 한다는 거예요.
건조가 있어. 안 해.
어, 못 모이고 안 하고 왜, 왜 퀸을 커버하냐는 거야.
안 해.
자기 하는 음악이 있는데. 그래서 아휴, 그, 그네들이 꼭 잘못했다기보다는 밴드 하는 분들도 조금 물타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요.
음. 음. 약간은, 어, 저도 약간은, 어, 좀 이제,
유행을. 예. 음, 솔직히.
아예 못하지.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이. 그거 자존심 하나 갖고 버텼는데 퀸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그거 할 수 없지.
처자식 굶고 있는데, 씨.
굶고 있는데 이제 꼭 처자식 굶고 있는 것도 이겨내고 하- 음악을 하는 양반들인데 퀸 지금 하는데 너네 퀸 해봐.
거기서 했다고.
안 하지.
난 너무 아까워.
나라도.
막 이제, 이제 이미 끝났어요. 이제 퀸 조직에 산다고 해도 끝났어, 유행이.
음,
음.
음,
근데 막, 막 떴을 때 십이월 초부터 연습 좀만 하면 될 거 아니야, 이 양반들이. 그래서 만약에 대한민국 퀸을 노래하다 이래가지고 락밴드들 열 개 정도 그런 공연을 했었다면은 분명히 촬영 갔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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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
그렇지.
안 갔을 리가 없어.
음.
나는 그게 좀 아깝다는 거예요. 아.
물 탈 때는 조금 탈 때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래서 유튜브를 지금 이렇게 하는 것도 그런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물 탔니?
타보려고. 예.
우리가 물 좀, 물길을 지금 배수로 파고 있는 거예요, 형님.
지금 막 벅벅 긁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자, 아무튼 뭐 어줍지 않게 또 우리 셋이 불만 많은 아저씨 셋이 한국 락은 왜 이 지경이 됐는가, 퀸 보헤미안 랩소디 천만 시대
또,
음.
얘기를 한번 해봤고, 여러분도 한번 여기에 대해서 고민 아닌 우리가 지금 했었던 논의상 이외에 어, 내용, 어, 뭐 의견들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이런
그렇지.
댓글.
것들을 많이 남겨주시고, 예.
댓글을 많이 남겨야 돼요.
댓글, 댓글 많이.
유튜브는 진짜로 댓글 많이 남겨야 돼.
어, 우리 저기 아까 이제 소통의 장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예.
어, 맞아, 맞아.
뭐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듣는 청, 리스너일 뿐이니까 우리 틀린, 그러니까 틀린 거 있으면 지적도 좀 해주시고,
골방 덕후야, 나는. 나는 골방 덕후야.
그렇지, 그렇지.
예.
니네들 그런 자-, 자세가 잘못됐어.
얼,
얘기를 해주시달라 이거죠. 예.
얼굴 지적은 하지 맙시다.
어, 어쩔 수 없어요.
얼굴 지적은 하기 전에 거울 한번 보고
어.
아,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하라고.
해주.
<laughs> 자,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요.
백스테이지 한국락은 왜 이렇게 됐는가 마치겠습니다.